퇴직금 그 크기가 크지 않아도 한방이기에 묻어두기도 살짝 굴려보기도 고민이 많이 됩니다. 부동산만이 답일까? 아닙니다. 퇴직금 똑똑하게 나눠서 안정과 수익을 균형 있게 누릴 수 있습니다. 제가 정리한 TOP 오 투자법 지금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일. 국내외 분산 주식 ETF 투자. 한국 증시 올해 아시아에서 일 위 수익률 기록. 레딧 캄 A 레딧 캄 A OPENKOREA 오그 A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도 훌륭한 선택. 환 노출은 있지만 오십칠 퍼센트 수익률 기대 가능. KODEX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로 매달 조금씩 사니 큰 고민 없이 투자하게 되더라. 실제 투자자. 레딧 캄. 장점 분산 효과 좋고 자동 매수 달러 코스트 평균법 가능. 유해 환율 증시 변동성 고려해야. 이 타겟 데이트 펀드 TDF ETF. 미래에셋 TIGER TDF 이천사십오 같은 자동 rebalancing 목표형 ETF. OPENKOREA 오그. 초기엔 주식 비중 높고 나이 들수록 채권으로 자동 전환. 수수료도 비교적 낮고 관리 편리. 장점 복잡한 운용 고민 없이 연령에 맞게 자산 분배. 유예 출시 초반 상품이므로 추이를 지켜보며 선택. 삼. 채권형 펀드 단기채 ETF. 연 오십육 퍼센트 수익, 안정성이 강점. 예 한국투자 크레딧 포커스 이에스지 같은 채권형 펀드는 삼 년 수익 십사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도 연 육 퍼센트 수익률. 레딧 캄 일 KOREAJOONGANGDAII 조인즈 캄 일 레딧 캄. 퇴직금 일부 배분해두면 안전망 역할. 장점 변동성 낮고 일정한 이자 수익 가능. 유예 금리 변화 시 가격 변동 있음. 사. 대체투자 리츠 인프라 실버타운. 국민연금도 인프라 부동산 투자 확대 중. 실버타운 노인 요양시설은 수요 증가 추세. 리츠 알이아이티에스는 배당률도 사십육 퍼센트로 안정. 장점 임대 수익 통한 현금 흐름 확보. 유예 운용사 리스크, 시장 환율 영향 고려 필요. 오. 대한자산 사모펀드 벤처펀드. 국민연금 벤처펀드 매년 천십사 퍼센트 수익 내며 비중 확대. 케이디지엘오비에이엘 캄 사 비에이엠비오오알오유티이에스 캄 사 오피이엔케이오알이에이 오그 사 리얼리스테이트 이시 넷 칠 인베스코 칠. 비에이엠비오오알오유티이에스 캄 칠. 미래에셋 등은 일반 리테일도 접근할 수 있는 피이에프 출시. 소액으로 시작 가능하며 높은 수익 기대. 장점 성장 잠재력 큰 산업에 투자, 높은 수익 가능. 유의 유동성 낮음, 위탁 운용사 선택이 중요. 마무리하며 퇴직금은 안전만 노리기엔 기회도 있고 수익만 노리면 불안도 크고 늘 두 마음이 갈리는 자산입니다. 작게 나눠서 퇴직금의 목적을 분리하세요. 생활비 안정 채권형 TDF, 물가 상승 대응 주식 ETF, 여유 자산 리츠 벤처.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보장도 있고 기대도 있고 마음의 평화도 있는 퇴직금 관리가 가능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은 퇴직금을 어떻게 굴리고 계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작은 분산 전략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가 됩니다.